디지털 타이어 공기 컴프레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슈이투의 휴대용 에어 컴프레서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제품은 정확한 인플레이션을 제공해주는데 업그레이드된 디지털 칩 센서가 탑재되어 설정 값에 도달하면 자동으로 멈춰요. 또한 5가지 사전 설정과 4가지 공기 압력 장치로 시간과 걱정을 덜어줘요. 야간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LED 라이트가 탑재되어 있어요. 무선 충전 모델도 있어서 휴대성이 좋고 다양한 시나리오에서 사용할 수 있어요. 이 제품은 안전한 사용을 위해 화상 방지 디자인도 갖추고 있답니다. 슈이투의 휴대용 에어 컴프레서 한번 사용해보시면 정말 편리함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톱트랙 무선 에어 펌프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터치스크린 휴대용 전기 타이어 팽창기는 자동차, 자전거, 오토바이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작동은 매우 간편하고 소리는 조금 있지만 적정량을 넣을 수 있어요. 또한 휴대하기에도 편리하답니다. 최근에 구매한 고객들은 이 제품을 매우 칭찬하고 계시는군요. 실용적이고 품질도 좋다고 해요. 빠른 배송과 완벽한 상태로 도착했다는 평가도 많아요. 이렇게 좋은 제품을 저렴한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다니 한 번쯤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휴대용 디지털 타이어 팽창식 기관차 공기 압축기 펌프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슈이투 브랜드에서 나온 제품으로 자동차, 오토바이, 자전거 등 다양한 차량에 사용할 수 있어요. 6000mAh의 용량을 가지고 있어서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죠. ST-9620 모델로 중국에서 생산되었고 펌프스 제품 유형으로 출시되었어요. 이 제품은 여행이나 긴 드라이브 중에 타이어가 부풀어야 할 때 유용하답니다. 휴대하기 편리하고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이 제품으로 여행을 더 즐겁게 즐겨보세요.